얘들아, 오늘은 어디로, 가, 어디로 가볼까, 쭈? 음, 글쎄, 반짝. 음, 아, 우리 저런 데 가는 거 어때?
어, 유령의 집.
추종. 너무 끔찍해 보여, 반짝. 그래도 한번 가보자, 빛나. 내가 들었는데 아롱핑 아롱핑이 간 곳이 여, 여, 여기라면서. 내가 따라온 것뿐이야, 빛나. 아, 그렇구나. 우리는 못, 못 가봤는데 잘 됐다, 쭈. 그럼 얼른 가자, 초롱. 좋아. 어, 얼른 가자, 빛나. 응. 여기야, 빛나. 우와, 엄청 우리만큼 크다, 반짝. 나도 신기하네, 초롱. 나도 쭈. 우리 저기부터 가볼까? 거긴 악당들이, 악당들이 막고 있는데 어떻게 가라고, 반짝? 어, 안녕. 안녕. 혹시 앞으로 가는 것 좀 도와줄래? 아하, 걸어가는구나, 반짝. 어때? 근사하지, 빛나. 아, 잠깐만. 오, 맛있겠군, 반짝. 그럼 먹어볼까?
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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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오잉? 얘들아, 왜 죽어있어, 반짝?
이게 먹는 게 진짜야 아니면 진심이야?
초종. <laughs> 미안, 반짝. 얼른 들어와. 열렸다. 그럼 얼른 가자, 반짝. 좋아, 초롱. 음, 괜찮을까, 츄. 걱정 마. 우리가 도와줄게, 빛나. 맞아, 맞아. 고마워, 쭈. 일단 가보자. 어? 근데 반짝핑 어디 있었쥬? 나 여기 있는데 앞이 안 보여, 반짝. 그래? 음, 내가 도와줄게, 빛나. 치유의 멜로디. 어? 고마워, 반짝. 별 말씀을, 빛나. 얼른 나와, 초롱. 응. 반짝핑 괜찮았죠? 응, 난 괜찮아, 반짝. 휴, 다행이다, 빛나. 그건 그렇고 여기 정말 멋지다, 반짝.
음, 정말 멋진데, 츄? 잠깐! 여기 옥상에 있는 이 친구는 누구지? 아, 이 친구는 뭐라? 북, 북, 부크부크가 많이 창피하나 보구나. 근데 저기 있는 거 뭐야, 뭐야, 쭈? 음, 아마 열쇠? 내가 한번 볼게, 반짝! 됐는데, 진짜 열쇠네. 역시 내 말이, 마, 마, 내 말이 맞아서 초롱. 음, 정말, 정말로 열쇠겠네, 빛나. 근데 옥상은 어떻게 가겠죠? 음, 그럴 때는 친구가 필요할 텐데, 빛나. 아, 그럴 땐, 음, 여기 숲, 숲으로 가보자, 빛나. 응. 자, 다 왔어. 근데 어떻게 가는 거였지? 아하, 반짝.
내가 보여줄게.
짠!
깨.
반짝핑 괜찮아? 나 괜찮아, 반짝. 다시 한번 간다, 반짝. 성공, 반짝. 으잇, 으잇. 얼른 와, 반짝. 음, 갈게, 빛나. 그럼 가보자, 쭈. 응. 그럼
가볼까, 초롱.
옥상, 옥상 오긴 했는데 이게 뭐야, 쭈? 저건 벽돌 아니야, 빛나? 도우님 같은데 반짝. 일단은 가보자. 이거 들고 말이지. 응, 좋아, 반짝. 빛나핑, 초롱핑, 내려와. 알겠어, 초롱. 내려오긴 했는데 어떻게, 어떻게 하는 거지, 츄? 일단은 기억이 안 나, 빛나. 뭐?
기억이 안 나고
초롱. 응. 이거는 뭔지. 응? 잠깐! 뭐, 뭔가 있어, 빛나. 바코드? 헉, 그거야! 마리오, 이거 뭔지 좀 알려줄 수 있어? 우와, 코인이네. 야호, 우리 부자야, 빛나. 아싸, 초롱. 정말 럭키네, 럭키. 아주 잠깐만, 반짝. 그러면 얼른 가자, 빛나. 늦겠어. 응. 오늘 정말 즐거웠어, 반짝. 맞아, 초롱. 다음에 또 오자, 빛나. 아싸. 그럼 얼른 가자, 반짝.
땡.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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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 뭐야?
다 뭐야, 초롱. 가자, 초롱. 뿅. 뿅.